안녕하세요, 초코케이크입니다. 정말 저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처음이죠? 아, 정말 처음이라는 정말 오랜만이죠? 아무튼 오늘은 신청하셨던 거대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, 제가 거대 액괴를 만든다고 그 재료를 다 써버려가지고 제가 설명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. 지금 재료를 구할 때까지는. 아무튼 이거 당연히 층 되는데 제가 아까도 꺼내서 만져가지고 층이 없어졌어요. 이거 일단은 3층까지 가능합니다. 3층. 그리고 이렇게 해도 손에 안 묻고요. 손에 안 묻죠. 그리고 정말로 그렇게 잘 흐르는 건 아닌데 이렇게 흘러요. 그리고 이렇게 해도 손에 안 묻어요. 손에 이렇게 가끔씩 묻어요. 이렇게 비비고 톡톡해주면 이렇게 톡 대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랩을 하면은, 아이고, 랩 정말 잘 되고, 아, 죄송합니다. 풍선이 일단 잘 되긴 잘 되는데 이게 제가 잘 못하는 거예요. 제가 원래는 저는 할 줄 알아요. 아, 손에 묻었죠. 아, 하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풍선 다시 하겠습니다. 꾹꾹 눌러주시고 쫙, 쫙. 근데 이렇게 되게 거대스러운 풍선이 됐어요. 이렇게 거대거대스럽죠? 아무튼 어? 죄송합니다. 제가 이렇게 뭘 다치는 게 아니어서 이렇게 풍선이 되고요. 정말 잘 늘어나고, 아까 정말 죄송했어요. 이렇게 정말 정말 거대스러워요. 이게 제 두 손보다 큰데 이렇게 그냥 하면은 원래 한 손, 이렇게 한 손보다 크잖아요. 좀 눌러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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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서 하면은 당연히 <laughs> 그렇겠지만은 두 손이 가득합니다. 두 손이 가능. 이 몰드도 되게 잘 되고 풍선도 정말 정말 잘 되고, 왜 이때 와서 잘 되는 게 거지? 아무튼 끝날 때 잘 돼가네. 일단은 요렇게 몰드도 정말 정말 잘 되고요. 일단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아이클레이로 완전히 녹이신 다음 물풀을 넣고 쏟아 넣고 그러면 완성이 됩니다. 조금 흔한 방법인데 일단 층도 생겨요. 그럼 빠이, 안녕.